목이 말라서 음료수를 마시려고 냉장고를 열어봤는데 문득 전에 마셨던 음료수들을 다시 마셔도 괜찮은지 생각 드신 적 있으실 텐데요. 냉장고뿐만 아니라 차 안에 음료를 놓고 마시는 경우도 흔합니다. 그런데 이 음료수들 언제까지 먹어야 하나 고민한 적 없으신가요? 막상 뜯었으니 다 마셔야 할 것 같고 그렇다고 모두 마시자니 배부르고 이런 상황 참 난감한데요. 한 번쯤은 음료수를 마시다가 문득 음료수 겉면에 개봉 후 가급적 빨리 드세요라는 문구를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 왜 개봉 후에는 빨리 먹어야 할까요? 재해석해 보았습니다. 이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먼저 인터넷을 검색해 보았어요. 검색 결과 대부분의 사이트들은 명확한 해답이 없고 그나마 찾을 수 있는 결과엔 실험 과정과 결과가 글로 쓰여진 게 대부분이라서 눈으로 뚜렷하게 확인할 수 없었는데요. 그래서 제투바가 직접 실험해봤습니다. 실험에 사용된 음료는 사람들이 자주 마시는 음료수로 준비해보았는데요. 이온 음료와 콜라, 그리고 식혜와 생수, 오렌지 주스랑 커피까지 총 여섯 개의 음료로 각각 두 세트씩 준비했어요. 우선 실험 조건은 고온과 냉장 두 개의 상황으로 설정했어요. 고온은 여름철 차량 내부의 온도와 비슷한 사십오 도로 설정한 인큐베이터에 보관했고, 냉장은 냉장고에 넣어두는 것으로 했습니다. 냉장으로 보관하는 음료수들은 컵에 따르고 이 주 동안 보관 후 검사하고, 고온은 입에 대고 마신 후 인큐베이터에 넣어놓은 다음 이 주 후에 검사하도록 조건을 설정했어요. 냉장과 고온에 보관되어 있던 여섯 개의 음료수 모두 conical tube에 각각 소분하고 배지에 도포했습니다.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우선 냉장에 보관한 음료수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콜라와 이온 음료를 도포한 배지에서는 아무것도 검출되지 않았어요. 음료수에 들어가 있는 인산과 구연산으로 인해 세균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이 아니기 때문이죠. 나머지 음료수들도 아무것도 없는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었는데요. 입에 접촉하지 않고 따라 마시기만 해서 그런지 세균이 하나도 자라지 않았어요. 그럼 고온에 보관한 음료수의 상태는 어떨까요? 커피도 냉장과 마찬가지로 세균이 하나도 검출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식혜는 한 콜로니 정도 미생물이 증식했는데요. 여기서 콜로니는 생물학에서 쓰이는 말로 군체를 뜻합니다. 미생물을 배양하는 과정에서 이런 점들이 생기는데 바로 이런 것들이 미생물들이 모여있는 콜로니라고 합니다. 분명 냉장과 다르게 고온에 보관한 음료수들은 입을 대고 마셨는데도 불구하고 식혜만 미생물이 자랐는데요. 높은 온도로 설정한 까닭에 방부제의 활성이 되어 균들이 자라지 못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였는데요. 방부제의 역할을 하는 성분이 없는 식혜를 제외하고 나머지 다섯 개의 음료수들은 모두 미생물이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미생물 실험을 통해서 음료수를 마셔도 되는지 실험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실험 결과에서 알 수 있듯 미생물이 검출되지 않았다고 해서 마실 수 있는 건 아니고 개봉 후 빠른 시일 내에 다 먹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구독자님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투바가 해석해드리겠습니다.